어제 대부분 지역 기온이 영하권을 기록하는 등 올가을 첫 한파가 찾아왔습니다. 한때 내려졌던 한파주의보는 기온이 오르며 해제됐는데요. 강추위 속에 독감 환자가 지난해보다 3배 이상 급증하는 등 10년 만에 대유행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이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찬바람에 시민들이 양손을 주머니에 넣고 발걸음을 재촉합니다. 패딩과 목도리까지 등장하며 거리는 이미 겨울 분위기입니다.
스카프 안 했었어요. 나오는데 춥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오거든요.
계룡의 수은주가 영하 3.5도까지 떨어지는 등 대부분 지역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갔고 대전과 홍성에는 첫 얼음도 얼었습니다. 기온이 하루 만에 10도 가까이 뚝 떨어지면서 올가을 첫 한파주의보도 한때 내려졌습니다.
저도 비염이 심해져가지고 요즘 날씨 때문에 좀 힘들어질 것 같아요.
입동을 앞두고 때이른 한파가 찾아오면서 독감 유행도 지난해보다 두 달 빨라졌습니다. 소아과에는 마스크를 쓴 아이들이 대기실을 메웠습니다. 대부분 고열과 기침 등 독감 증상으로 진료실 문을 두드립니다.
독감이 많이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평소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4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.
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최근 외래 환자 1,000명당 독감 의심 환자는 13.6명으로 지난해보다 3배 이상 늘어났습니다. 독감으로 입원한 누적 환자도 지난해보다 5배가 넘는 400명에 육박합니다.
예년보다는 좀 빠른 모습이긴 합니다. 독감 예보 주의보를 10월 중순쯤부터 발령한 상태이기도 하고요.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 탓이 가장 큰 것 같고요.
질병관리청은 일찍 독감 유행이 시작된 데다 환자 발생이 급증하는 등 올해 독감이 지난 10년 중 가장 크게 유행했던 지난해처럼 다시 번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. 특히 65살 이상 어르신과 임산부, 어린이 등 고위험군은 백신 접종을 서둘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이혜현입니다.